아름다운 스타일은 시간을 초월하고 트렌디한 패션은 당신의 매력을 극대화시켜주죠. 안녕하세요. 패션올트렌드 주서현입니다. 가을은 트렌드가 가장 선명하게 드러나는 계절이에요. 소재, 컬러, 무드까지 스타일이 계절을 가장 많이 타는 시기죠. 올 시즌은 특히 어둡지만 우아하고 차분하지만 강렬한 아이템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이번 영상은 셀럽들이 선택한 단순히 예쁜 걸 넘어 분위기 그리고 개성까지 표현하는 다크 로맨틱 트렌드를 셀럽들의 화보와 일상 스타일을 통해 분석해볼게요. 특히 가을 아우터의 대표 아이템 트위드 자켓, 뉴 테일러링 자켓, 레더 아이템 세 가지를 중심으로 이번 시즌 무드가 어떻게 반영되고 있는지 하나씩 짚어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트위드 자켓입니다. 트위드는 매 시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클래식 아이템이자 에프더블유 시즌마다 다양한 방식으로 재해석되는 대표적인 아우터죠. 특히 이번 시즌에는 기존의 화사한 컬러감보다는 한층 더 차분하고 깊이감 있는 어두운 아우터 계열의 트위드가 주를 이루고 있어요. 샤넬의 이천이십오 에프더블유 컬렉션을 보면 전체적인 컬러 팔레트가 블랙, 다크 그레이, 버건디처럼 무게감 있는 어두운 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컬러 구성은 이번 시즌 트위드 트렌드가 보다 클래식하고 깊이 있는 무드로 전개되고 있음을 보여주죠. 이지아님의 화보처럼 다크톤의 트위드 점퍼를 원피스와 매치하면 과하지 않으면서도 차분하고 단정한 포멀 룩이 완성돼요. 하객룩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죠? 반대로 컬러나 디테일에 포인트가 있는 원피스와 스타일링하면 트위드 특유의 고급스러움은 유지하면서도 조금 더 캐주얼하고 트렌디한 무드로 연출할 수 있어요. 트위드 자켓 안에 타이나 리본 디테일이 있는 블라우스를 매치하면 단정하면서도 로맨틱한 무드를 더할 수 있어요. 여기에 와이드 팬츠로 실루엣을 정리해주면 우아한 다크 로맨틱에 딱 맞는 스타일링이 완성됩니다. 같은 아이템이라도 매치하는 방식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번 시즌 트위드는 활용도가 높은 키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뉴 테일러링 자켓입니다. 기존의 tailored 자켓이 포멀하고 정형화된 실루엣 중심이었다면 최근에는 보다 여유 있는 핏과 유연한 라인이 강조된 디자인들이 주목받고 있어요. 메종 마르지엘라의 이천이십오 에프더블유 컬렉션만 봐도 기존의 정형화된 tailored 실루엣에서 벗어나 한층 더 유연하고 감각적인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특히 전체적인 실루엣은 부드럽고 여유로워진 반면 사용된 컬러 팔레트는 블랙, 차콜, 딥 브라운 등 톤 다운된 컬러가 주를 이루면서 더욱 세련되고 안정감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죠. 뉴 테일러링 자켓은 스타일링 폭이 넓다는 점이 큰 장점인데요. 이지아님의 화보만 봐도 알 수 있듯이 허리 부분에 스카프나 얇은 니트 등을 레이어드하는 방식은 이번 시즌 자주 보이는 포인트입니다. 톤 다운된 자켓에 다른 소재나 컬러 아이템을 허리 부분에 더해주면 자연스럽게 입체감이 생기고 룩의 깊이감이 더해지죠. 마지막으로 소개할 키워드는 레더 아이템입니다. 에프더블유 시즌마다 꾸준히 등장하는 소재지만 이번 이천이십오 에프더블유 시즌에는 보다 클래식하고 깊이 있는 무드로 변화한 점이 눈에 띕니다.
레더 아이템도 마찬가지로 블랙, 버건디, 다크 브라운 같은 어두운 계열의 주를 이루면서 레더 특유의 강렬한 질감과 어우러져 다크 로맨틱 무드를 극대화시키고 있어요. 특히 레더 자켓과 와이드 팬츠의 조합은 이제 seasonless한 스테디 룩으로 자리매김했죠. 셀럽들의 공항 패션이나 일상 스타일에서도 자주 보이는 스타일인데요. 전체를 all black으로 맞추면 시크하고 단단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고, 반대로 이지아님처럼 데님 팬츠와 매치하면 강렬함은 유지하면서도 편안하고 캐주얼한 무드를 더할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에프더블유 대표 컬러인 버건디는 럭셔리, new, neutral로 주목받고 있어 이런 컬러를 레더 아이템에 더하면 한층 더 깊이감 있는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여기에 타이 블라우스나 카라 디테일을 더하면 강렬한 인상 속에 로맨틱한 무드가 더해져 다크 로맨틱 트렌드를 가장 세련되게 표현할 수 있는 조합이 되죠. 또한 레더 원피스도 이번 시즌 주목해야 할 아이템인데요. 소매까지 전부 레더로 된 무거운 스타일이 아닌 민소매 디자인이 많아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레더 특유의 분위기는 충분히 살릴 수 있습니다. 이너에 따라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도 장점이에요. 퍼프 블라우스를 매치하면 러블리하고 여성스러운 무드를, 슬림한 이너와 매치하면 시크하고 도시적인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존재감이 확실한 아이템이면서도 다양한 무드 연출이 가능해 에프더블유 시즌 레이어드 스타일링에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오 에프더블유 시즌의 핵심 아이템 트위드 자켓, 뉴 테일러링 자켓, 레더 아이템 잘 보셨나요? 이번 시즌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어두운 컬러와 구조적인 실루엣 속의 우아함과 감성을 담아낸 다크 로맨틱 무드가 중심입니다. 트렌드를 그대로 따르기보다는 나만의 해석으로 풀어내는 것이 올 가을 스타일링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꼭 기억해주세요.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아이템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시고 이번 시즌에도 감각적인 스타일링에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이벤트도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트렌드 분석에서 또 만나요. 안녕!